현재 자가격리 14일 수준을 하향 조정해야 된다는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안전이 보장된 범위 내에서 현재 수준을 조정 요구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수여행사 총 50개사가 대폭 확대돼서 선정됐습니다. 국내 12개, inbound 38개 선정됐고 지원폭도 넓혀졌습니다. 한국과 유럽연합이 수평적 항공협정을 체결했습니다. 팔라우 노선 운항 공급력 자유화도 합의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홍콩이 오픈하우스 홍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열린 국제 온라인 포럼을 통해 안전한 여행지 홍콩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인 여행객이 사이판 입국이 가능합니다. 마리아나 제도가 입국객 대상 검역 절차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트래블데일리 6월 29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6월 29일 월요일 한 주의 시작입니다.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오창희 한국여행업협회 카타죠. 회장은 지난 26일 열린 2020 우수여행사 선정 증서 수여식 및 업체 간담회에서 국내 여행 수요는 차츰 안정화되고 있지만 outbound와 inbound는 자가격리 14일로 인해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협회에서는 안전이 보장되는 범위에서 자가격리 수준이 하향 조정될 수 있도록 다각적인 노력을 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최근에 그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국경이 서서히 개방되고 있죠. 물론 다른 나라도 조금 조금씩 개방을 하고 있는데 완전한 개방은 아직 못하고 있죠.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뭐 상반기를 이대로 다 갔고 하반기 여행시장 반등을 위해서는 자가격리 조치가 좀 하향 조정이 필요하다는 게 이제 업계 분위기가 대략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그 우수여행사 선정식을 다녀왔는데 이제 그 간담회에서 많은 참석하신 그 여행사 대표님들과 여행사 또 관계자분들께서 뭐 그런 좀 목소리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사실 이게 지금 뭐 정부 부처에서 회의를 할 때 현재로서는 질병관리본부, 질본의 목소리가 가장 클 수밖에 없죠. 하지만 다 각자 부처에 맞게 목소리를 좀 크게 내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못하고 있죠. 문화체육관광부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해주고 싶은데 이게 뭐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예. 그래서 뭐 정부에서 자가격리 지금 뭐 14일, 그러니까 뭐 해외 가서 14일, 또 와서 14일이면 한 달이 다 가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안전이 보장되는 어떤 그 프로그램을 짜서 조금 어느 정도 좀 떨어뜨려 주면 어느 정도 좀 수요는 조심스럽게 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입장들이 있어요. 물론 각 부처 그리고 각 산업 부분별로 각자의 입장이 좀 크겠지만, 그래서 지금쯤이면 여름 또 휴가철도 있고 물론 휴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현재 14일 수준을 먼저 예를 들어서 뭐 방역이 좀 괜찮은 나라와의 뭐 1대1이 됐든 1대 다수가 됐든 현재 양국 간의 어떤 자가격리 14일을 조금 서로 완화해주고 왕래를 조금씩 서서히 또 뭐 의무 관련한 뭐 증명서들 발급하잖아요. 요즘에 이런 것들을 좀 첨부하면 조금 완화시켜줄 필요는 있지 않나 싶어요. 물론 안전이 보장된 범위 내에서입니다. 저희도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조금씩 그런 부분들을 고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담회 자리에 또 우리 신용식 문화체육관광부 그 관광기반과 과장이 참석해서 여러 가지 좀 얘기를 했습니다. 여행업계 어려운 현실을 감안해서 현재 고용 유지를 위해 재원이 부족하지 않다면 계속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찾아보겠다고 했고요. 추경이랑 그다음에 기금 변경을 통한 활성화 방안 등 부처에서는 계속적인 지원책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변해가는 산업 구조에 따라서 온라인 유통산업과 여행상품을 하나로 엮어서 융복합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우리 여행업계 종사자들 대상으로 교육 계획도 있다고 지금 밝혔는데요. 이런 교육은 뭐 단순한 1, 2회성 교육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서 이른바 이제 뭐 새판짜기라고 저희가 표현을 했는데 어떤 새로운 또 하나의 판이 만들어지겠죠. 뭐 융복합, 엔터테인먼트 컨텐츠, 미디어 컨텐츠, 온라인 유통 컨텐츠랑 여행 상품을 어떻게 엮어서 새로운 산업 분야를 하나 또 만들어낼 것인가라는 아주 쉬운 문제는 아닌데 이런 부분도 정부 부처에서 고민을 좀 하고 있다는 거는 좀 반가운 소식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행업계 또 여행업계 종사자들과 끊임없이 소통을 통해서 뭐 이런 것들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꼭 코로나19 사태뿐만이 아니더라도 향후 우리 여행사들이 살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과 지속적인 뭐 프로그램 개발, 협의, 소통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과 두 번째 소식을 엮어서 저희가 뉴스 말미에 동영상 5분 정도 분량 동영상 같이 나가거든요. 거기에 좀 자세히 소개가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지난해 국내 여행과 inbound 부분 활성화에 기여한 우수여행사 선정이죠. 이게 마무리돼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26일 날 쉐라톤 서울 팰리스 강남호텔에서 선정 증서 수여식을 열고 총 50개 선정업체에게 증서를 전달했습니다.
2020년 우수여행사 선정증서 수여식은 지난해 21개사에서 올해 50개사로 늘어났는데요. 국내 부분이 12개사, inbound는 총 38개사로 확대 선정됐고요. 지원폭도 넓혔습니다. 그리고 선정업체 지원 혜택 역시 조금 늘어났습니다. 국내 여행 부분 우수여행사의 경우 지방에서 지역관광 상품을 전문으로 하는 지방 소재 여행사, 그리고 무장애 관광 전문 여행사를 포함 선정했고요. inbound 부분 우수여행사의 경우 정부의 시장 다변화 정책과 더불어 동남아 inbound 시장 규모를 감안 선정업체를 확대했다고 합니다. 우수여행사로 선정된 50개 여행사는요, 관광진흥개발기금 특별융자 1억 원인데요. 요거 혜택 받을 수 있으시고요. 여행상품 및 여행사 홍보할 경우에 2020 우수여행사 문구와 함께 관련 로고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한테 마케팅 활동할 때 좀 좋겠죠. 그리고 카타에서 관광객 유치 활동에 필요한 광고 홍보비를 지원하는데요. 특히 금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한 업계 어려움과 해외 홍보 판촉이 불가능한 상황을 감안해서 홈페이지 제작 및 개편, 그리고 컨설팅은 이제 노무, 세무, 회계, 법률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컨설팅과 임직원 교육비, 신상품 개발을 위한 재경비 등을 지원 대상으로 포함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관련한 동영상 저희가 보내드릴 텐데 편집 순서를 좀 고려를 해서 그거 보시면 현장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4월 23일부터 5월 7일까지 우편 및 방문 접수를 통하여 신청을 받았습니다. 현황 등을 고려하여 서울 8개사, 지방 소재 4개사로 총 12개사를 선정하였습니다. 금년에는 무장애 관광 전문 여행사를 포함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이 문화체육관광부 후원하에 2020년 우수여행사로 선정하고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0년 6월 26일 한국여행업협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동백여행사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선정증서 주식회사 동백여행사 대표이사 민정애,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수여행사 선정증서 한국드림관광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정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수여행사 선정증서 주식회사 레드캡투어 대표이사 임유성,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수여행사 선정증서 주식회사 US여행 대표이사 황두연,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아마
지난 1년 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그 inbound 또 국내 관광을 활성화시켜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뜻으로 생각을 하고요. 저희 협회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 어렵기 때문에 첫째 저희가 이 사태가 처음 났을 때부터 발빠르게 움직여서 이 고용노동지원금에 대한 저희가 이제 설명회도 했었고, 고용노동부 장관님하고 간담회를 통해서 저희가 특별 업종으로 지정을 받는데 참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3월 15일서부터 지금 9월 15일까지 6개월 동안은 특별 업종으로 저희가 지정을 받아가지고 많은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지금 현재 입장에서 봤을 때 국내 여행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는 가능성이 보이지만은 해외여행을 하는 거나 아니면은 해외에서 들어온 inbound는 아직도 안개가 많이 껴 있습니다. 가장 지난번 저희가 그저께 카타에서 이사회를 했었는데 사실 가장 지금 장벽이 되고 이 우리 여행업계에 가장 큰 걸림돌은 사실상 14일간 지금 자가격리거든요. 이 자가격리 때문에 외국에서 현재 조금씩 조금씩 일부 국가에서 이제 관광객을 받겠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거기 갔다 오면은 여기서 이제 한국에서 14일 격리를 해야 되고, 또 외국인 관광객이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 14일 격리를 하고 그 다음에 관광을 하고 돌아가야 되는 것 때문에 사실 이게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얘기를
사실 경제 활성화나 우리 관광을 위해서는 이걸 조금 유예를 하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을 취해서도 요거를 좀 완화시키는 방법을 지금 하고 보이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이번에 50개사를 선정한 거는 작년에 이제 22개사에서 이제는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조금이라도 좀 더 도움을 드리자, 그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저희도 경영연구원과 또 문화체육관광부하고도 얘기를 해서 이번에 50개사로 이제 확대를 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그래도 작년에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선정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마음과 그 노력을 앞으로 이 코로나가 이후에도 계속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서 계속 우수여행사로 선정이 돼서 우리나라의 관광업의 발전을 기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어쨌든 그 고용 유지 관련해서 되게 많은 관심과 9월달 이후에도 뭐 이 재원이 부족하지 않다면은 좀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는 여력을 좀 찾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이제 많이 부족은 했지만 정부에서도 뭐 융자라든지 여러 가지 지원책을 통해 가지고 여행업계가 어쨌든 버틸 수 있게 노력은 해왔고요. 향후에 저희가 이제 뭐 지금 국회가 곧 열리지만 그 추경이나 기금 변경 등을 통해 가지고 이 여행 상품 할인할 수 있는 상품이라든지 호텔 숙박권 같은 할인 상품이라든지 이 국내 관광 활성화를 통해서 국내 내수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여행업 관련해서도 이제 위기는 기회라는 말을 너무 쉽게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제 세상이 되게 많이 변하고 있고 코로나가 장기화 됐을 때 이제 글로벌 이 컨설팅 회사들 얘기 좀 보면은 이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미디어 산업과 온라인 유통 이쪽이 굉장히 한국에도 경쟁력이 있을 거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콘텐츠와 온라인 유통과 여행 관광을 엮는 이런 융복합 개념으로 좀 접근을 했을 때 우리나라에도 좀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그 고민을 좀 하고 있고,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곧 그 여행업 종사자들 교육 같은 것도 진행할 계획인데, 이 부분이 이제 사실은 뭐 단순 직무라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바뀐 환경 속에서 새롭게 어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을 짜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오전에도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쪽에서 관광산업위원회가 발족돼가지고 지난주 발족돼서 이 후속적인 어떤 지원 대책도 고민하고 있고, 국회에서도 아마 그 새로운 이 여당이나 야당 쪽에서 관광업계나 이쪽 분들 아마 미팅을 통해 가지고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들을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 소식. 자, 우리나라가 유럽연합과 수평적 항공협정에 합의했다는 소식입니다. 주 벨기에 유럽 연합 대사가 있는데 지난 25일 브뤼셀에서 우리 정부를 대표해서 한국과 유럽연합 간 수평적 항공협정에 서명을 했습니다. 협정을 통해 양측의 항공안전관리 의무를 명확히 하고요. 우리와 항공협정이 체결된 유럽연합에서 모든 회원국 항공사가 우리나라에 오가는 노선을 운항할 수 있게 돼서 항공안전이 보다 강화되고 양 국민의 항공사 선택권도 다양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울러서 우리 항공산업의 경쟁력을 제고하는 동시에 양측 간 연계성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보통 이제 항공협정에서는요, 자국적, 자신의 나라의 국적 항공사만 운항할 수 있었죠. 그런데 유럽연합의 경우 회원국 전체를 한 국가로 간주해서 다른 회원국 국적 항공사도 타 국가에서 운항하도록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슨 말이냐면 독일의 루프트한자가 있어요. 요게 루프트한자가 에어프랑스와 같이 예를 들어서 인천 파리 노선 운항 가능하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팔라우 관련한 항공협정도 있었어요. 26일 날 한국과 팔라우 간 항공회담을 개최해서 양국 간 운항 공급력 자유화에 합의를 했습니다. 팔라우는 태평양 서안에 위치한 섬나라죠. 여기가 지상비가 조금 비싸긴 한데 신혼여행지, 그쪽으로 아주 인기가 있죠. 다이빙 같은 것들, 수상레저 즐기기 위한 아주 인기 있는 휴양지죠. 그동안 항공 수요가 꾸준히 증가는 했습니다. 급격하게 증가를 못했어. 말씀드린 대로 지상비가 조금 나가죠. 자, 그동안 한국과 팔라우 간에는 여객항공편 주당 왕복 7회 운항할 수 있는 공급력이 설정돼 있었죠. 양국 간 증가하는 항공 수요 등을 고려해서 항공과 관광업계에서는 운항 규모 증대를 요구해 왔습니다. 2019년 동계 시즌 기준하면요, 대한항공이 주 2회 정도, 아시아나가 주 4회 정도 했었죠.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중단했는데, 자, 양국은 항공회담을 통해서 항공 자유화, 즉 공급력 상한의 폐지에 합의하면서 자유로운 직항 운항이 가능해졌고요. LCC, 저비용 항공사를 포함한 다양한 항공사의 신규 진입과 증편 등을 통해 팔라우로 향하는 관광객은 보다 저렴하고 다양한 여행 일정을 누릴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이것도 뭐 근데 항공사가 떠야지 이런 거 누리지, 안 뜨면 뭐 말짱 도루묵이 <laughs> 되는 거죠. 자, 특히 이번 항공회담은요, 코로나19 상황에서 뭐 가서 만나서 한 게 아니라 비접촉으로 했대요. 예, 비접촉으로 해서 역사상 처음으로 화상 방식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중요한 협정도 화상 방식으로 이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세대로 조금씩 차츰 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렇게 변해가는 세상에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저도 매일매일 고민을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참 여러분들도 많이 참 고민이 되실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 또 고민해 보면 언젠가 또 번뜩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게 또 그런 게 있죠. 예, 뭐 기다리다 보면 일단은 기다려야 되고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시작입니다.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서 건강 조심하시고 비 조심하시고 이번 한 주도 또 열심히 즐겁게 버티겠습니다. 이왕 버티는 거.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